말씀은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굳세게 하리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이 주는 교훈 함께 나누겠습니다. 이사야서의 전반부는 앗수르의 위협과 패망과 바벨론의 부상이 예언되었다면 사십 장 이후로부터는 시간이 많이 흘러 유다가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회복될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포로 생활이 어떻게 끝이 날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회복할 것인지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회복시키고자 하는 유다 백성들은 어떠한 자들입니까? 하나님의 종이요, 그가 친히 택하신 이스라엘 백성이요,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뜻을 계시하시고 그 뜻을 성취하기 위해 택하신 도구가 바로 이스라엘입니다. 그런데 그 이스라엘이 죄악으로 인해 앗수르에 의해 패망하고 바벨론에 패망하고 그렇게 망한 나라가 되어버린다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거룩한 나라는 헛된 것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 되지 못하고 힘이 없으신 하나님이 되어버리게 됩니다. 완전하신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약속의 하나님과 같은 말들은 사라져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을, 바벨론이 남유다를 패망에 이르게 한 것은 그들 자신의 강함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경고하시고 말씀하셨으며 그렇게 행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회복을 명하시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스라엘에게 일어난 일은 사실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의 후손들을 통한 나라는 여전히 유효한 약속으로 남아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땅끝에서부터 이스라엘을 붙드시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이스라엘을 부른다 하십니다. 왜인 줄 아십니까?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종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택했기 때문입니다. 싫어서 버린 것이 아니라 가르쳐 깨닫게 알게 하고자 사람의 매를 드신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하시는데 왜 두려워할 필요가 없을까요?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이 지금 당장은 연약하고 힘없는 존재로 있다 할지라도 세상을 창조하시고 운행하시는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왜 놀랄 필요가 없습니까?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그들의 하나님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앗수르를 일으키고 바벨론을 일으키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고 그 앗수르와 바벨론 역시 심판하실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하십니다. 지금 하나님께서는 강조에 강조를 하시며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정말로 참으로 내가 너를 도와줄 것이다. 진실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이 너를 굳게 붙들어 줄 것이다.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비록 이스라엘은 무기력하고 가치 없는 존재에 불과하지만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도와줄 것이다 하십니다. 너희의 구원자는 나 여호와다. 너희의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다. 위로와 확신의 말씀을 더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참으로 연약한 존재입니다. 우리는 참으로 죄 많은 존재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의 은혜를 받을 만한 가치가 있나 의심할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내가 너를 참으로 도와주리라. 내가 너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들리라. 그 하나님께서 나의 구원자 되시고 그 하나님께서 나의 도움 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말씀 그대로 주의 손에 붙들림 바 되어 굳세고 단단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